얘들아, 안녕. 오늘은 좀 특별한 이야기를 해줄 건데 바로 예레미야 애가라는 엄청 슬픈 노래 같은 책에 대한 이야기야. 혹시 슬픈 노래 좋아해? 그럼 오늘 이야기 완전 집중해서 들어봐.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예루살렘이라는 멋진 도시가 있었어. 근데 말이야, 이 도시에 엄청 큰 일이 터졌어. 전쟁 때문에 도시가 망가졌거든. 건물들은 다 부서지고 사람들은 슬픔에 잠겼지. 예레미야라는 사람은 그걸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. 마치 우리가 좋아하는 장난감이 망가졌을 때처럼 말이야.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대. 아, 하나님, 제발 이 슬픔을 좀 멈춰주세요. 마치 우리가 부모님께 아, 숙제하기 싫어요 라고 말하는 것처럼 말이지. 예레미야는 슬픈 노래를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위로를 해줬어. 그 노래가 바로 예레미야 애가야. 이 책에는 예루살렘이 왜 망가졌는지, 사람들은 얼마나 힘들었는지, 그리고 예레미야가 얼마나 슬퍼했는지 적혀 있어. 마치 우리가 일기장에 우리 마음을 솔직하게 쓰는 것처럼 말이야. 근데 말이야, 슬픈 이야기만 있는 건 아니야. 희망적인 내용도 조금 있어. 마치 비온 뒤에 무지개가 뜨는 것처럼. 예레미야 애가를 읽으면 슬픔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용기를 배울 수 있어. 그리고 어려운 시기에도 서로 돕고 위로하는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알 수 있지. 마치 친구가 힘들 때 같이 힘내라고 응원해주는 것처럼. 자, 이제 예레미야 애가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. 어때? 좀 슬프지만 뭔가 찡하지 않아? 우리 모두 슬픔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자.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만나.